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이렇게 이제 매주 이제 로또 번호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
음.
네, 그 그래도 이제 저희가 이제 오랫동안 로또 번호를 하다 보니까 음. 악플을 다시는 분들은 좀 많이 없어졌습니다.
나는 안 본다. 왜냐?
<laughs>
안 보는 게 제일 좋다. 전혀 안 보는 건 아니지만 앞으로도 뭐 관심을 생각을 하기 때문에 괜찮아요.
네.
음.
네, 이번에는 천백구십오 회차입니다.
구십오 회, 어.
네, 오 회차 선생님 보시기에 어떤 띠가 기운이 좋은지.
이십사 번, 삼십일 번, 삼십칠 번, 삼십구 번, 네 개 있지 지금.
네.
사십이, 도로록에 들어가면 사십삼, 사십오. 따라하자.
음. 네. 이번 번호도 네, 잘 한번 보시고 잘 조합 한번 해보시고 네, 그 행복한 한 주를 보내시길 바랍니다.
조합을 한번 해보세요. 음, 네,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